자, 18번 태연이.
일단은 저거 루트 2분의 1 플러스 i 제곱이 i.
그렇죠. 이거는 그냥 외우는 거죠.
네.
외우는 겁니다. 두 가지로 해석해 줄게. 루트 2분의 1 플러스 i의 제곱하면은 이게 뭐가 된다?
I.
i가 된다. 근데 이거를 아는 방법이 두 가지야. 하나는 유형이야. 그냥 암기하는 거야, 암기. 루트 2분의 1 플러스 i는 i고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i의 제곱은 마이너스 i야. 외우는 거야. 근데 그거 아니고 까먹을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러면 뭐 가지고 노는 거냐면 지금 이거 허수잖아, 허수. 허수, 복소수 중에 특히 허수는 반드시 순환성을 가지게 돼 있어. 뺑글뺑글 돈단 말이야. 그럼 당연히 뭐 해봐야 돼? 제곱해보고, 세제곱해보고, 네제곱해보고 해봐야 돼. 그럼 거기서 뭔가 규칙성이 반드시 나올 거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야. 태연이 혹시 둘 중에 뭐였어?
저요?
알고 있었어, 이거 자체?
네, 알고 있었어요.
그래서 암기해서 풀면은 훨씬 빨리 풀 수 있게 되는 거지. 되겠지? 계속해.
그다음에 저거 어차피 F 저거 1이랑 F3이랑 저걸 F5랑 F7을 전부 다 합쳐줘요.
네.
그냥 어차피 곱해도 똑같으니까 어차피 곱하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F1, F1, F3 이게 여기다 숫자를 넣는 게 아니라 여기다 숫자를 넣는 거야.
그래서
1, 3 이렇게. 되겠지? 그래서 F1, F3, F5를 다 합쳐주고 G2, G4, G6을 합쳐주자 이 말인 것 같아.
F7. 네.
맞아? 자, 그래서 준식을 조금 바꿉니다. F1 곱하기 F3 곱하기 이런 식으로.
네.
거기다가 곱하기 이렇게 크게 하고 거기다가 또 G2 이렇게 가면 되는 거잖아.
네.
맞지? G에 4 이런 식으로 쭉쭉쭉 계속.
근데 이게 보면은 저거 F는 7까지 해야 그 규칙성이 되거든요. 그다음에 G는 그 8까지 해야 규칙성이 그게 돼요.
그렇죠. 왜냐면 7이 네 번째 숫자거든. 맞지? 1, 3, 5, 7 네 번째 숫자잖아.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F1이 얼마겠어? F1이? 이거겠죠?
네.
누군지 모르지만 일단 얘잖아. 그럼 그 다음이 3이야. 그 다음이 5야. 그 다음이 7이야. 근데 그거 4개 가지고 뭔가가 이루어질 거야. 4개씩 뺑글뺑글 돈다는 걸 아니까. 왜? 이거 자체가 제곱하면 i가 되는 애란 말이야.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 그래서?
그래서 결국에는 F1이랑 곱하기 G2 곱하기 F3 곱하기 G4 곱한 게 저거예요. 네. 규칙성. 왜냐면 저게 네.
F의 60. 아, G의 60. 근데 얘가 뭔지 어떻게 알아?
이거요? 저거 뭐냐? 저게 아마 사실 F가 뭐가 나왔지? F가 1인가? 마이너스 1인가 나왔고 G가 1인가 마이너스 1 나왔는데 저게 규칙하는 게 그 네. 네.
자, <laughs> 얘가 뭔지 맞춰 빨리.
마이너스.
어떻게 하는지.
아니, 이거를 아씨, 1인 줄 알았어요.
여기부터 조금 어려울 텐데.
저거 이거는 그냥 했는데요.
어떻게 했지?
구했는데요, 선생님.
어떻게 했어?
구했는데요.
어떻게 구했냐고.
F1이랑 F3이랑 F5랑 F7 네, 다 더해가지고 저기 N에다가 넣어가지고 저기 규칙성 있잖아요.
거기까지는 이해돼.
8, 8 하면은 다시 또 돌아오잖아요. 아, 10, 네.
아, 그게 핵심이죠. 방금 말한 게 핵심이죠.
네, 돌아오니까 18.
봐봐. 얘가 지금 제곱이 i잖아. 그럼 언제 1이 돼? 언제 1이 되냐 이게.
1, 0,
루트 2분의 1 플러스 i의 8제곱이 1일 거란 말이야. 이게 핵심이죠.
네.
여기까지 이해되겠어? 그러면 여기 있는 F1, F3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요거 쌤 이제 괄호라고 할게. 그냥 괄호했어. 그럼 얘 괄호 맞지? 얘는 괄호의 세제곱 아니야? 괄호의 5제곱 아니야? 맞지? 그 다음에 괄호의 몇 제곱이야? 7제곱이잖아. 여기까지 이해되지? 이거 다 더해봐. 이거 다 더하면은 얼마야? 1357이니까 16이지?
16.
근데 16은 어차피 1이죠.
1.
1. 16제곱은. 왜 8의 제곱이니까. 그래봤자. 내 말 이해되겠어? 된 거지? 그럼 요만큼 전체가 얼마야? 1이죠.
1.
1.
네. 그 다음에 저 오른쪽 건 마이너스 1.
아니, 안 끝났죠. 59까지 가야지. 어떻게. 언제 끝나는지 모르잖아 아직.
아, 네.
되겠어? 근데 이런 애들이 몇 개 있을까라는 걸 파악해봐. 몇 개 있어 제가?
8,
8.
8,
같이 생각해야 되는데요, 선생님.
계산 안 해봐서 모르겠네.
8, 9,
선생님, 근데 이거 같이 해야 되는데요?
뭘 같이?
그러니까 따로따로. 아, 그런 거구나. 네.
얘네 따로 얘네 따로 하겠다고 한 거 아니야 아까?
아직 같이 한 거예요, 저.
어?
같이 했어요.
같이 어떻게 했는데?
저거 오른쪽 게요. 2, 4, 6, 8이잖아요.
아, 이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? 그래서 지금 쌤이 한 방법이랑 같은 방법으로 해서 쌤이 지금 같은 방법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그게 아니야? 두 개를 같이 했어?
그러니까 저거 따로따로 계산하고 합쳐가지고 했어요. 계산은 따로따로 했는데, 그러니까 규칙까지는 네, 이렇게 하고 오른쪽 게 마이너스 1이 나왔어요.
계산 따로따로 해달라니까? 얘가 4개씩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 나오죠.
네 개인데 마이너스 1. 네, 그걸 합쳐가지고 8개잖아요, 총. 그러니까 7, 8, 56 해가지고 네, 7개가 7 뭐야 돼, 순환? 2 나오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거기다가 F 57, 58, 59, 60 이거 곱해가는데
맞죠, 맞죠. 맞는 말이지. 방금 말 혹시 이해했어? 봐봐. 지금 어쨌든 근데 태연이가 지금 한 거랑 좀 헷갈려서 그런데 얘네 4개씩 없어지고 얘네 4개씩 없어지고 싹 다 없어지는 거야. 없어지면 어디까지 없어져? 총 8개가 없어진 거니까 56까지가 없어지죠.
10.
맞아? 그럼 우리는 뭐부터 보면 돼? 2번 동그라미 2번으로 가서 57번째부터 보면 될 거 아니야. 이해되겠지? 그럼 57번째는 누가 되겠어? F의 57이 되겠죠.
G의 58이 되겠죠.
네.
따라오고 있어? F의 59가 되겠죠. 그 다음에 G의 60이 되겠죠. 요것만 남는 거야. 요 네 개만 남는 거야. 여기까지 이해되겠지? 그 다음에 얘네가 뭔지 파악해주면 되는 거지. 해볼까? 요거 두 개만 하고 뒤에 건 할 필요 없겠지? 요거 두 개만 해보자. F의 57은 어떻게 계산해야 돼? 이 57이라는 게 8 곱하기, 왜 8이야? 8개씩 뱅글뱅글 돈다며. 여기까지 됐어? 그래서 8 곱하기 8, 7, 56 하고 더하기 1이니까 얘는 F1이랑 같은 거야 그냥. 따라오고 있어? F1이랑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뭐랑 같겠어? 58. 얘는 지금 얼마에 한 바퀴 돌지? 얘도 뒤에 그 8이 한 바퀴네, 그지?
두 번째. 2. 네.
얘도? 그러면은 얘도 이제 마찬가지죠. 그럼 58이니까 얘는 58은 8 곱하기 7에다가 더하기 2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럼 얘는 뭐랑 같은 거야? G의 2랑 같은 거야.
네.
G의 2랑 같은 숫자인 거야. 그럼 얘는 F의 얼마랑 같은 거야?
3.
F의 3이랑 같지? 내 말 이해됐어? F의 3이랑 같고 얘는 다시 적어줄게. 그러면 F의 1. 그지? 그 다음에 얘는 G의 2랑 같지?
2.
F의 3이랑 같지? 그 다음에 G의 4랑 같잖아. 여기까지 되겠어? 그럼 이거 두 개 계산하면은 얘가 F의 4지.
네.
F의 4가 아까 얼마였어? F의 4 얼마야?
1
네. 마이너스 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 아니야?
마이너스 네.
마이너스 1. 마이너스 1. 그 다음에 얘는 G의 6이죠. G의 6.
네.
G의 6은 뭐겠어?
I.
G의 6.
2.
마이너스 i.
이해 안 돼?
마이너스 1.
6은 저 뭐로 하면 되냐?
I 없는데.
G의 6은 뭘로 하면 돼?
6.
보자. G의 6은 뭘로 하면 되냐?
I 마이너스 i니까. 마이너스 i의 세제곱.
마이너스 i의 세제곱이다, 그지?
네.
마이너스 i의 세제곱. 이해돼? 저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i 된다며. 근데 그거의 세제곱이잖아. 그럼 마이너스 i의 세제곱이니까 얼마인 거야?
마이너스 i.
마이너스 i의 세제곱이니까 아,
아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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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. I I I I I요.
마이너스 마이너스 I 아,
그냥 I.
I I
그냥 I요.
마이너스 i의 세제곱이면은 i의 세제곱이 지금 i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이잖아.
I
네.
근데 거기에 마이너스 1 하나 더 곱해야 되잖아.
I.
맞지? i가 되죠, i.
네.
맞나?
네.
네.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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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맞아요.
음?
그럼 2번이 나오잖아요.
아닌 것 같은데?
아니야. 저기 마이너스 1까지 곱해야지. 규칙한 거 같지. 저 위에 그러니까 총 7개가 나 7개 그 순환했잖아.
어.
그러니까 그게 전부 다 곱한 게 마이너스 1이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i까지 해가지고 해가지고.
아.
어.
그지?
그러면은 뭐뭐뭐 곱해야 돼 지금?
저기 위에 나온 거 순환한
아.
여기에
것까지 곱해서.
지금 쌤이 헷갈리네. 어디 지금 뭐뭐 남았지? 남아있는 게?
마이너스 1.
요거 남았고, 그지?
네. 또 마이너스 1.
그 다음에 이거 남았고, 이거 남았고, 이렇게 되네, 그지?
네, 그거. 네.
이거 다 곱하면 뭐지?
아니.
답은 그냥 i가 되죠. 이렇게. 맞지? 네. 이렇게 해서 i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마무리할게. 봐봐. 지금 우리가 이게 총 몇 개가 순환된다는 걸 알아? 8개씩 순환된다는 거 지금 알 수 있지? 맞아? 8개씩 지금 순환되잖아. 그럼 봐봐. 지금 여기 다 합해서 몇 개야? 60개죠, 60개.
네.
그럼 8, 7, 56 이렇게 하면 몇 개가 남아? 4개가 남죠. 그 4개가 남았을 때 처음부터 뒤에서부터 싸르락 없애도 상관없다.
네. 음.
뒤에서부터 싸르락 없애면은 자동으로 우리 여기 바로 여기로 도달할 수 있는 거야. 앞에서 56 오나 뒤에서 56 오나 똑같은 거란 말이야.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 그래서 처음부터 여기로 도달해서 여기부터 계산해도 됩니다. 이해되죠?